안녕하세요, 맛옥상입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제 구독자 수가 엄청 늘었습니다. 전날에는 300명 될까 말까 했었는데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봤더니 벌써 1000명이 훌쩍 넘었네요. 제가 루리의 음식 갤러리에 올렸던 페페 팥죽을 다른 분들이 여러 커뮤니티에 퍼가면서 살포시 떡상을 한 것 같습니다. 떡영상으로 떡상할 줄이야. 하루 종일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요상한 악플이 달리면서 저는 단짠단짠 지옥을 맛보았습니다. 미니 떡상은 매우 기쁜데 악플이 자꾸 보임. 기뻤다가 어이없다가 기뻤다가 어이없다가. 대충 보니 제 정체는 스트의 우마무스메라는 게임의 디자이너이고 펨코에 홍보 영상을 올리고
펨코는 뜻도 몰라서 방금 구글에서 찾아봤습니다. 예, 펨코리아라는 사이트 이름이군요.
군대를 다녀온 남자분들을 욕하고 일본 여자인 척 트위터를 한 사람이더군요. 오, 일단 유튜브에 올리는 댓글은 상대하지 않고 모조리 차단을 했는데 또 올리고 또 올리더니 다른 커뮤니티에도 댓글로 <laughs> 도배를 하는, 와우, 이 정도로 열정적으로 써주시는데 저도 답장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수고 많으셨고요. 솔직히 상대 안 하려고 했는데 거기에 동의하는 사람들과 사실인 줄 알고 같이 욕하는 분들이 있길래 그냥 있다가 저는
우마무스메라는 게임의 디자이너이고 군대를 다녀온 남자분들을 욕하고 일본 여자인 척 트위터를 한 사람이 될 것 같아서
해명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니, 웃긴 게 막 몇만 명 되는 유튜버도 아니고 저 같은 시작한 지 2달 좀 지난 학고 유튜버한테, 심지어 요리만 만들어서 올리는 해맑은 유튜버한테 허위사실 댓글이 달리다니. 저는 구독자 수가 1000명이 되면 즐거운 Q&A 영상을 올릴 생각이었는데 해명 영상을 올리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저랑 다른 분이랑 헷갈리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해명을 해볼까요? 두둥! 스트다. <laughs> 절대로 아니죠. 뭐 이건 제 친구들, 가족들이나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 회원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텐데, 근데 이게 어렵긴 하네요. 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내가 가 아닌 거 어떻게 증명하지? <laughs> 그냥 제 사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남자든 여자든 공평하게 대우받는 거에는 찬성입니다. 제가 다니는 일본 게임 회사에는 한국인이 저밖에 없고 대부분의 직원들이 남자분들이십니다. 이걸 다른 말로는 남초회사라고 하지요. 여자여서 차별받은 적은커녕 한국인이어서 차별받은 적조차 없습니다. 그냥 심플하게 결과물로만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런 불만이 없어요. 아주 멋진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이 우월해야 한다는 생각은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남자랑 여자랑 일단 신체적으로도 너무나 다른 존재인데 각자 잘하는 게 있고 잘 못하는 게 있겠죠? 잘하는 걸 잘하면 최고죠. 그리고 한국 여자든 한국 남자든 한국인이든 일본인이든 좋은 사람들은 좋고 나쁜 사람들은 나쁩니다. 뭐 또 이렇게 얘기하면 그쪽 분들은 남자들한테 안 당해봐서 그런 소리를 한다 라고 할 텐데 아니요, 저는 꽤 당했습니다. 근데 당해도 그 사람이 이상한 거지 전체가 이상한 건 아니어서 하나로 묶어서 싫어하진 않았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남자들이 99%를 다니는 씹덕학교를 졸업하고 남초회사에 취직해서 엄청 오래 일하고 있는데 진짜 아무런 아무런 불만이 없습니다. 랄까? 싸울 일이 거의 없습니다. 너무 사람들이 잘 대해주고 착합니다. 이 정도로 말하는데 또 라고 하면 진짜 뜨겁게 끓인 페페파죽 먹여버려. <clears throat> 남성을 혐오하는 분들, 여성을 혐오하는 분들 각각 이성한테 크게 대어서 혐오가 생겼을 것이고 거기에 저는 뭐 터치는 안 하겠습니다. 각자의 인생인걸요. 그렇게 혐오를 함으로써 마음의 안정이 온다면 열심히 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울타리를 만들어서 그 안에 갇혀버리시면 좋은 사람도 놓쳐버립니다. 저는 남편이 일본인이어서 좋아하고 결혼한 게 아니라 인간으로서 정말로 존경할 만한 사람이어서 결혼했습니다. 매일매일 만나고 싶어서 결혼했어요. 물론 남편이 한국인이었어도 결혼했습니다. 결혼을 안 해주길래 남편한테 나랑 결혼하면 좋은 점 10가지라는 PPT까지 해봤습니다. 진짜입니다. 저는 남편을 정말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고 같이 살아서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합니다. 많이 오글거리니까 이쯤 하겠습니다. <laughs> 두둥! 우마무스메를 디자인한 디자이너이다. 우마무스메는 좋아합니다. 제 유튜브에 코코아의 우마무스메 그려서 남편에게 준 영상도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우마무스메 디자인할 정도로 <laughs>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저는 3D 배경 디자이너라서 3D 전문입니다. 그림 잘 그리는 건 좀 부럽네요. 실은 저도 우마무스메 만들고 싶습니다. 불러만 주신다면 큰 경마장 시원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두둥! 군대를 다녀온 남자들을 욕을 했다. 군대를 다녀오신 나라를 지켜주신 감사한 분한테 오히려 왜 욕을 하지? 제 단톡방에 군대에 입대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한테 부반장 드렸습니다. 해외에서 살고 있기도 하고 해드릴 수 있는 게 그런 거밖에 없어서 물론 제대하시면 부반장 다시 빼앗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는 군대 다녀와 주신 분들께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넷플릭스에서 DP도 다 봤습니다. 충성! 두둥! 트위터에서 일본 여자인 척했다. 저 트위터 할 줄도 모르는데요. <laughs> 예전에 일본인 친구가 자꾸 하라고 해서 계정은 하나 만들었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대로 방치 중입니다. 글은 하나도 안 올렸어요. 그랬더니 제가 모르는 사이에 내 자신이 다른 멀티버스에서 트위터로 일본 여자인 척했군요. 트위터도 안 할 뿐더러 일본 여자인 척은 아니 왜 굳이 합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일본인들밖에 없는 회사에서 일본말만 쓰며 일을 하고 집에 돌아왔더니 일본인이 일본어로 반겨줍니다. 이 정도면 오히려 반대로 한국말이 쓰고 싶어집니다. 손은 비슷하게 생겨서 일단 죄송하고 반지는 남편이 준 결혼 반지인데 가구랑 반지도 비슷해서 죄송합니다. 그럼 저는 이 세 가지의 일본에서 게임회사 다닌다는 것만으로 저 욕을 다 먹은 거군요. 와, 정말 명탐정이시네요. 코난도 깜짝 놀라겠네. 이쯤 되면 저 말고 저랑 헷갈리신 그 여자분도 웃길 것 같은데 암튼 이건 뭐 비슷하게 해서 헷갈리게 한 제 잘못이니 용서를 구합니다. 미안하게 되었네요. 근데 얼마나 비슷하면 그럴까 해서 너무 궁금해진 나머지 그분의 트위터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일단 저랑 생일 완전 다르죠? 저는 여름에 태어났습니다. 2만 명 팔로우는 완전 부럽고요. 개를 키우시는데 큰 개를 2마리나 키우시네요. 와, 개들 진짜 잘생겼네요. 근데 저는 저는 고양이 한 마리 키웁니다. 이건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이불도 저런 이불 없고요. 일단 비슷한 가구랑 반지가 좀 궁금해서 들어와 봤는데 비슷한 가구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계속 봤는데 결국 못 찾았습니다. 오히려 전혀 다른 가구 찾기는 완전 삭가능인데 검은 소파 전혀 없고요. 저런 테이블 없고요. 검은색 커튼 전혀 없고요. 자, 근데 결정적인 증거가 나왔네요. 저는 팔에 점이 많습니다. 여기다 그분의 팔 사진 올리는 거 실례일 것 같아서 안 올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그분의 트위터에 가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분은 팔에 점이 거의 없으십니다. 저보다 좀 더 마르셨고 부럽다. 하지만 저는 점이 완전 맛집 수준이죠. 이상하게 빨간 점도 있습니다. 그린 거 아닙니다. 안 지워집니다. 아플 때까지 신나게 닦아봤습니다. 아니, 수익 창출도 안 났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건가? 감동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 지워지죠? 자, 그럼 저 아니죠? 설마 저분이 트위터에 사진이나 동영상 찍을 때마다 컨실러로 점을 지웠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 거 아니죠? 진짜 병원 가셔야 됩니다. 동산이 하얀 병원 가셔야 돼요. 그러므로 결정적인 증거를 보여준 제가 명탐정의 자리를 갖겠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하나! 두둥! DC에서 일본 여자 욕하고 한국 남자 욕했다. 일단 DC를 안 하는데요. 왜 나는 안 한 걸 다 한 걸로 내지? 제가 하는 커뮤니티는 루리웹의 음식 갤러리 딱 하나입니다. 일 끝나고 거기 게시판 가면 진짜 힐링됩니다. 다들 맛있게 만든 자장요리나 맛있게 먹은 음식들을 올려주시는데 먹는 걸 사랑하고 요리하는 걸 좋아하는 저에겐 진짜 너무너무 멋진 곳입니다. 일본 여자랑 한국 남자를 왜 욕해요? 제가 오랫동안 운영하는 단톡방엔 남자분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같은 업계에서 일하며 정보 공유도 하고 게임업계의 사람들만 할 수 있는 드립을 치면서 즐겁게 대화합니다. 물론 소수의 여자분들도 계십니다. 다들 너무 진짜 너무너무 멋진 분들이세요. 진짜 배울 점 많습니다. 한국 남자분들을 왜 욕함? 아무런 불만이 없습니다. 일본 여자를 욕해야 할 이유도 저는 떠오르지 않네요. 싫으면 그 특정 인물들을 싫어해야지 뭘 일본 여자 전체를 싫어합니까? 우리 시어머니만 해도 일본 여자신데 저를 딸처럼 아껴주시고 제 유튜브 왕팬이십니다. 드등 늙은 일본 남자 만나서 결혼했다. 남편은 저랑 2살 차인데요. 같은 학교 선배님이십니다. 그리고 사람은 언젠간 다 나이 먹고 늙습니다. 너도 먹고 나도 먹고 우리들 모두 먹고 아재가 됩니다. 아, 난 지금 아재구나. 암튼 나이 든 분들 무시하지 맙시다. 아, 힘들다. 이 정도면 해명이 되었을까요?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악플 달리고 하나도 안 힘들었습니다. 오히려 웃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한 적도 없는 것만 모조리 다 제가 했다고 써있는데 딜이 전혀 전혀 안 들어옵니다. 그것보다는 제 주변 분들이 많이 걱정해주시고 악플 캡처한 거 보내주시는 게 좀 죄송스럽습니다. 아, 착한 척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씹선비도 아니고 성격 진짜 더럽습니다. MBTI는 무려 ENTJ입니다. 저 같은 학고 유튜버가 왜 해명 영상을 찍는 건지 본인도 이해가 되지 않지만 악플을 쓰신 분, 오해하고 있는 분들은 이걸 보셨으면 오해를 푸시고 악플을 멈추시고 시간을 좀 더 유익한 곳에 쓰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런 거 만들 시간이 있으면 좋아하는 사람한테 쓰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 시간이 얼마나 짧은데요.
효율적으로 삽시다. 그럼 남편이랑 무서운 영화 보러 가볼게요. 미드소마 감독이 만든 유전이라는 작품인데 완전 기대 중입니다. 미드소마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그럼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